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부싼카 빡진우입니다. 오늘은 무난하게 한번 가봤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항상 40대, 50대 또는 30대 여러분들을 겨냥해서 차량을 설명을 드렸더니 20대 또는 사회초년생 또는 여성분들이 왜 우리가 탈 차량은 잘 소개를 안 시켜주느냐 라고 말씀은 하신 건 아닙니다. 제가 스스로 생각하기에 약간 요분들을 위해서도 한번 소개를 시켜드려 봐야겠다 라고 생각이 들어서 오늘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완전 싹 꿀매물입니다. 바로 이 차량입니다. 짜자잔! 바로 이 차량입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꿀매물이냐면 금액부터 딱 말씀드리고 시작할게요. 저는 시원하지 않습니까? 금액에 자신 있고 차량에 자신 있으면 질질 끌 이유가 없습니다. 바로 승부사 띄웁니다. 얼마처럼 보이십니까?
1400?
4, 500. 보통 All New 말리부 시세가 그 정도 합니다.
예, 예.
물론 1.5 터보냐 2.0이냐에 따라서, 그리고 LT냐 LS냐 뭐 LTZ냐 프리미엄이냐에 따라서 다 다르지만 이 차량 금액은 바로 1230만 원입니다. 입금가. 딱 들어도 싸지 않습니까? 그러면 사고가 있냐? 단순 교환 있습니다. 트렁크랑 뒷텐다 판금이 들어갔는데 무사고로 들어갑니다. 엄밀히 말하면.
키로수는 엄청 많은 거 아닙니까?
좋은 질문이었습니다. 이 차의 메리트가 바로 2만 킬로 뛴 키로수입니다. 2만 킬로예요.
2만 키로요.
예, 주행거리 뭐 조작 이런 건 말도 안 되는 거고요. 그건 뭐 제가 계약서에 써드릴 수도 있어요. 뭐 침수차 이런 것도 계약서에 써드릴 수 있습니다. 200% 환불 뭐 이런 거 말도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1.5 터보 LS 모델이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색상이 비선호 색상이에요. 와인 색상, 빨간색 아니에요. 약간 어두운 와인 색상을 보시면 되고요. 실제로 보면은 호불호가 많이 나뉩니다. 이쁘다고는 하지 않겠습니다. 제 눈에는 이뻐요. 왜냐면 펄이 들어갔어요. 펄이 들어가서 햇빛 밑에서 보면 되게 이쁘고, 어두운 데 가면은 약간 검정색인지, 지금은 쨍한 햇빛 밑에서 보니까 약간 펄이 보이고 자주색으로 보일 텐데 어두운 데 가시면 조금 더 어두운 색깔로 변한다는 점 이해를 하시면서 보시면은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흰색이나 검정색이나 쥐색 같이 여러분들이 선호하는 그런 색상, 무채색 색상이었으면 더 좋았겠지만 그런 색상이었으면 이 금액에 나올 수가 없었겠죠. 그래서 색상만으로 봐도 싸지만 색상 때문에 싼 건 전혀 아닙니다. 그냥 이벤트성으로 싸게 하는 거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많이 비교하는 대상이 소나타나 아니면 K5가 많이 비교가 됩니다. 배기량이 1.5지만 외형적으로 봤을 때 이게 1.5인지 2.0인지 잘 구분이 안 되기 때문에 소나타와 K5 정도가 비교가 되고요. 금액은 아반떼나 K3와 많이 견주어지는 차량이고요. 요게 17년형이고 16년 등록된 차량이거든요. 동일 스펙의 아반떼로 이동을 딱 해보면 1200만 원대에 구매를 할 수 있으면은 한 7만 킬로 이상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K3 같은 경우도 비슷한 경우. 그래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아주 저렴하게 잘 나온 매물이 맞다. 아반떼급이 아닙니다. 가격면에서 아반떼랑 비교를 해드린 거예요. 급은 소나타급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옵션이 많이 빠지지도 않았어요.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차량의 장점은 외형입니다.
끌어놨습니다. 요게 임팔라랑 쉐보레 같은 경우에는 이 차를 만든 자부심이 있나봐. 얘네는 항상 요 옆에다가 말리부. 여러분, 여기서 질문, 제가 전에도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 말리부가 어떤 뜻인지 아십니까?
모르겠는데. 예.
미국 영화나 드라마 많이 보신 분들 아십니다. 이게 가사에도 많이 나오는데 말리부는 지역명입니다. 지역명. 딱 봐도 좀 시원시원하게 생겼지 않습니까? 그런 지역의 특성을 살려서 말리부라는 지역명을 갖다 붙인 겁니다. 그러면 뭐다? 미국인들이 좋아하는 차다 라고 보시면 돼요. 쉐보레는 우리나라에서 말리부와 임팔라가 저평가가 됐지만 미국에서는 인기가 많습니다. 물론 뭐 단종 이런 얘기가 있던데 세월이 가면 어쩔 수 없는 거고요. 실제적으로 우리나라보다는 많이 고평가가 되는 건 맞습니다. 실내 한번 보실게요. 아, 타이어 한번 봐야 됩니다. 이런 것도 짚고 넘어가야지. 타이어가 그냥 손가락이 쑥 들어갑니다. 그냥 타이어가 아주 많이 남았다. 앞타이어도 마찬가지고요. 트레드 상태하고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실내, 짜자잔. 외관이 와인색인데 실내는 탁한 브라운 색상입니다. 이게 공간적인 넓이를 잘 가늠이 안 되실 건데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아반떼 공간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소나타급 정도는 안 되고요. 아반떼 공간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좌석은 공간이 요렇습니다. 아, 네. 이게 되게 저는 이해가 안 되는데 말리부 실내, 임팔라 실내가 되게 단조롭고 못생겼다라고 하시는데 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저는 되게 이쁘다고 생각하거든요. 특히 이 부분 있죠. 이런 부분. 이런 부분은 신경을 되게 많이 쓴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실내가 안 이쁘다, 그거는 개인 차이인 것 같아요. 저는 이쁘다고 생각을 해요. 되게. 저런 게 유행을 안 타고 오래 가는 디자인입니다, 여러분. 짜자잔, 뒷모습이고요. 자, 운전석으로 탑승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거죽 상태도 네, 아주 좋죠. 비흡연 차량입니다. 위쪽도 깨끗하고요. 핸들 색상도 완전한 검정색이 아니고 약간 베이지를 띠는 G색깔, 곤색깔 계열이고요. 이야, 끝장났다. 이 경고도 들어온 거 아닙니다. 시동 건 거예요. 퍼포먼스 딱 끝나고 지금 보시면 2322km고요. 요 시끄러운 소리는 에어컨입니다. 그리고 전차주분께서 HUD 사지로 설치해 두셨고요. 위쪽으로는 하이패스 ECM 룸미러, 그리고 트립에 보시면 내비게이션이 없어요. 내비게이션이 없지만 우리 요새 뭘 사용한다? 티맵을 사용한다. 휴대폰 거치대에서 티맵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내비게이션 없는 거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버튼 시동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에어컨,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기어봉이 있고요. 전자 파킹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진 기어를 넣으면 후방 카메라 이렇게 화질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전후방 주차 감지 기능이 이렇게 있고 TCS 버튼 여기 있습니다. 거주 상태 한 번 더 다시 보시고요. 네, 이렇게 쭉쭉쭉쭉 돌아가면은 뭐가 있다? 잘생긴 제가 있다.
<laughs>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딱 그냥 들어봤을 때 차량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라도 생김새와 어떤 가격만 들었을 때 좀 저렴한데? 라고 생각될 법한 매물이에요. 왜냐면 저렴하니까요. 차를 잘 모르시는 분도 제 영상 보다가 우와 씨, 저 생김새에 비해서 차가 좀 싼데? 라고 생각하면 진짜 싼 겁니다, 여러분. 진짜 싼 거예요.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한 번 더 해드리면 2017년형 2016년 8월 최초 등록된 All New 말리부 1.5 터보 LS 차량입니다. 색상은 보시다시피 와인 색상 계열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키로수가 2만 키로, 사고는 무사고인데 이제 트렁크랑 휀다 판금, 뒷펜다 판금이 들어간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키로수 깡패, 그리고 입금가 깡패, 입금가는 1230만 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와우, 전국 최저가입니다. 그래서 시세 항상 보여드리죠. 제가 짠 보여드리면 키로수 7만 키로 정도 탄 게 동급 매물입니다. 1100만 원 정도에 팔리죠. 키로수가 5만 키로나 적은 이 매물은 1230이면 엄청 싸게 팔리고 있는 게 맞습니다. 예, 2만 키로대가 없어서 비교 대상이 없는데 억지로 키로수 올려서 비교를 해드린 겁니다. 그래서 요 정도 꿀매물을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리시면 마 이 새끼 똘갱이가 이런 소리 안 듣기 때문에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매물은 영상 올리기 전에 판매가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이 잠깐 들지만 영상은 제가 편집자한테 돈을 주고 편집을 맡기기 때문에 무조건 올라갈 거고요. 실시간 업데이트되는 사이트를 보시고 계신 분들은 이 매물이 실제로 지금 매물로 올라와 있다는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판매가 되면 제가 판매 완료라고 댓글을 남겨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이 조금 더 매물을 빨리 만나고 싶으시면 제가 항상 고정 댓글에다가 사이트 링크를 남겨드리고 있거든요. 매물을 보시고 먼저 문의 주시면은 먼저 구매가 가능하신 점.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꿀매물 자신있게 소개시켜드려 봤고요. 꿀 정보와 재밌는 쇼츠 짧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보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